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변화하는 전세계 음주 문화, 술을 덜 마시는 청년 세대, 알콜의 몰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은 술 소비량이 많은 국가라고 알려져 있지만 이천십구 년 오이시디 주류 소비량 기준으로 봤을 때 평균 정도입니다. 단위가 순수 알콜이라 그럴 수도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도수가 강한 술을 많이 마시니까요. 이천십구 년 이후로는 참고할 만한 통계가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순위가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을 듯합니다. 여러분은 술 좋아하시나요? 저는 얼마 전 영상에서 말했듯 잘 안 마십니다. 마실 때는 좋지만 숙취가 너무 심해서 다음날 하루를 통째로 날리거든요. 조금만 마시면 되긴 하는데 또 이게 마시다 보면 한 잔이 두 잔이 되고 하다 보니 아예 술자리를 잘 안 가지는 편입니다. 다른 이유들도 있죠. 건강에 안 좋기도 하고 혹시 술 마시고 실수를 하지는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가까운 사람들이 대부분 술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종교 때문에, 건강 때문에, 또 친한 친구는 맥주 한 캔 먹으면 쓰러지는 몸이라 덩달아 안 마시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이유야 어찌되었든 술을 줄이는 혹은 안 마시는 사람이 저뿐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알콜 소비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일 년 전쯤에 한국 자영업 시장이 엄청나게 힘들고 구조적으로 앞으로도 힘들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현재 자영업 시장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야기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이죠. 극단적인 표현이기는 하지만 자영업이 사양산업이라는 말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한국 자영업 시장의 근본적인 문제는 공급 과잉입니다. 자영업자 수가 너무 많다는 말이죠. 실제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내수시장 규모에 비해 한국 자영업 시장은 언제나 포화 상태였습니다. 심지어 지금 폐업을 엄청나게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수치상 공급 과잉 상태고요. 그래서 전문가들도 정부가 내놓는 자영업 살리기 대책은 애초부터 효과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것이죠. 좀 잔인한 말처럼 들리기도 하지만 전문가들은 자영업 문제의 해법을 자영업 과잉을 해소해야 한다, 즉 폐업 비용을 지원해주는 쪽으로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출구를 열어주자는 말이죠. 일본의 사례를 들어 관광객 유치에 힘을 쏟자도 있지만 이건 정부가 혼자서 뭐 어떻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이렇듯 공급 과잉의 문제도 있지만 지금 자영업자가 극심하게 힘든 건 수요의 문제도 있습니다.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소비 자체도 줄어들었고 앞서 말한 알콜 소비량도 줄어들었으니까요. 자영업에서 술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고 마진도 많이 남기 때문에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통계로 봐도 점점 술을 적게 마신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천십오 년 일 인당 순수 알콜 소비량 구 점 일 리터를 찍은 뒤 알콜 소비량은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까지는 오이시디 평균과 비슷했지만 지금은 확 낮아졌죠. 주류 출고량도 이천십오 년 사백칠만 사천 킬로리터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백육십일만 구천 킬로리터로 감소했고 소주 출고량도 많이 줄었습니다. 실제로 주류업계에선 젊은 대학생과 직장인의 소주 소비가 줄어든 탓이라고 분석하고 있고요. 경찰청의 통계를 보면 확 와닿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만 천구백이십삼 건이었던 음주소란 통고 처분은 이천이십삼 년 육천백육십 건으로 약 칠십이 퍼센트가 줄어들었거든요. 한국만 이럴까요? 젊은 층의 알콜 소비량 감소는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일본의 경우 천구백구십사 년 기준 맥주 연간 출하량이 칠백만 킬로리터를 넘으며 정점을 찍은 뒤 해마다 감소해 이천이십삼 년 이백 킬로리터 아래까지 내려가며 칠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수치를 보였죠. 현 추세가 지속된다면 이천오십육 년 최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술 기피 현상이 퍼지고 있는데, 일본 인터넷 업체 빅로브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일본 이십에서 이십사 세의 팔십 퍼센트는 일상에서 술을 마시고 싶지 않다고 응답했죠. 무엇보다 시선도 좋지 않습니다. 남에게 민폐를 끼치는 것을 극도로 꺼리는 일본의 특성과 더해져 술에 취해 몸을 가누지 못하는 사람에 대한 시선이 과거에도 안 좋았지만 지금은 더 나빠졌죠. 일본의 술 소비량 감소는 정부 입장에서도 골칫거리입니다. 안 그래도 세금이 부족하고 연금 때문에 난리인데 술 소비량이 줄어들면 다른 곳에서 증세하는 것밖에 답이 없거든요. 심지어는 이천이십이 년 일본 국세청이 나서서 술을 더 마셔달라는 캠페인 사케 비바까지 열었습니다. 미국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갤럽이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한 세대별 주류 소비 현황 조사에서 이천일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팔에서 삼십사 세 성인 가운데 정기적으로 음주한다고 응답한 비율은 육십이 퍼센트로 이십 년 전에 비해 십 퍼센트포인트 줄었죠. 십팔에서 오십사 세 성인의 과음 비율도 이십 년 전에 비해 감소했습니다. 그래프로 보면 십팔에서 삼십사 세 알콜 소비량만 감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오십오 세 이상은 오히려 늘었고 중년은 비슷비슷하네요. 맥주하면 떠오르는 나라인 독일도 상황이 비슷합니다. 독일은 과거부터 꾸준히 오이시디 평균보다 술을 많이 마시는 나라였고 특히 맥주 소비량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여전히 오이시디 평균보다는 훨씬 많이 마시는 나라이지만 이천십삼 년과 이천이십삼 년 사이 일 인당 연간 맥주 소비량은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고 알콜 소비량 자체도 감소하는 추세죠. 독일의 대표 맥주 축제인 옥토버페스트도 최초로 무알콜 맥주 전용 공간을 조성했습니다. 영국은 아예 이십사 세 이하 성인의 네 명 중 한 명이 금주자로 분류되며 이천이 년 인구에서 육십칠 퍼센트가 일주일 내 술을 마셨다고 응답했지만 이천십구 년 기준 사십일 퍼센트로 줄어들었죠. 지금은 더 줄어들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더블유에이치오가 발간한 보고서를 보면 전 세계의 알코올 소비량은 이천오에서 이천십오 년 사이 증가하다가 이천십오 년 이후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치를 보면 알코올 소비량 감소를 이끈 주체가 젊은 층이죠. 우리가 흔히 선진국이라고 부르는 국가들은 아예 국가 전체의 알코올 소비량이 감소하고 있고 동남아를 비롯한 몇몇 국가에서는 소비량이 늘어난 국가도 있지만 적어도 젊은 층을 보면 소비량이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횟수만 줄어든 게 아닙니다. 한 번에 마시는 술의 양도 줄어들었죠.
Sober curious라는 말까지 등장했습니다. Sober curious는 맨정신이라는 뜻의 sober와 호기심을 뜻하는 curious를 결합한 단어로 술을 마실 수 있는 사람도 일부러 술을 마시지 않는 라이프 스타일을 말합니다. 아니 누가 자꾸 이런 단어들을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생각도 들지만 미국과 일본에서는 쓰인다고 하네요. 뭐 일반 사람들도 쓰는 건지 업계에서 젊은 층이 술을 잘 안 마시는 것을 보고 지칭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국어로 검색만 해도 주르륵 나올 만큼 꽤 쓰이는 단어 같습니다. 종합해보면 공통적으로 젊을수록 술을 덜 마시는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 세대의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는 이전 세대가 이 나이였을 때보다 술을 적게 마시고 같은 세대라고 해도 젊을수록 더, 더 적게 마시죠. 젊은 층이 술을 적게 마신다는 것은 이제 알겠으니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보죠. 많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건 건강 그리고 웰빙 트렌드 때문입니다. 트렌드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하네요. 아마 앞으로 쭉 갈 것 같거든요. 건강의식 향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젊은 층은 과거 세대보다 훨씬 건강에 관심이 많습니다. 음주와 안 좋은 음식이 질병과 비만의 원인이 된다는 양질의 정보를 유튜브, 인터넷을 통해 너무나 많이 접했기 때문이 크죠. 과거에 있었던 잘못된 지식들도 고쳐지고 있습니다. 하루 한 잔 술 마시는 건 약주다, 몸에 좋다는 말은 이제 아무도 안 하죠. 실제로 미국의 조사에서도 적당한 음주도 건강에 해롭다는 인식이 최근 오 년 사이 삼십사 퍼센트에서 오십이 퍼센트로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로 음료가 다른 음료들을 압살하며 성장했던 이유도 건강 때문이 가장 크고요. 분위기도 좀 변했죠. 시장 조사기관 민텔의 주류업계 전문가는 이십 년 전만 해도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이 이상한 것으로까지 비추어졌지만 이제는 멋있는 것이 되었다. Z세대는 지금까지 우리가 본 세대 중 가장 건강한 세대이다. 그들이 주류업계를 흔들어 놓을 것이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정신건강의 문제도 있습니다. 알코올이 정신건강에 안 좋다는 것은 이제 너무나 잘 알려져 있죠. 현대의 젊은 층은 불안과 스트레스, 우울증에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도 있었지만 진료를 받지 않아 드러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이걸 제외하고 봐도 젊은 층의 정신건강 문제는 꽤 심각한 편이죠. 불안 세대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상당수 학자들은 현대 사람들, 특히 어린아이들과 청년층의 정신건강 문제의 원인을 과도한 보호를 하며 키우는 육아, 과잉보호와 더불어 에스엔에스에 있다고 설명하죠. 현실에서는 과잉보호되고 스마트폰의 등장과 동시에 아이들은 무분별할 정도로 온라인상에서 많은 것들에 노출되었습니다. 즉 현실은 재미없는 과잉보호, 온라인은 거칠 것 없는 도파민 터지는 과소보호의 현장이 되었죠. 앞서 나온 역사상 가장 건강한 세대라는 말과 음주와 관련된 사고가 줄었다는 내용 기억나시나요? 정신건강 그리고 과잉보호를 이야기할 때도 이게 나옵니다. 술뿐만이 아니라 흡연부터 시작해 폭력과 자동차 사고와 같은 것들도 모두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줄면 좋은 것들이죠. 근데 이게 제도나 인식 개선 이런 게 아니라 과잉 보호를 받고 자란 아이들이 가지게 되는 성향 특징의 영향도 큽니다. 극도로 안전을 추구하고 모험과 일탈, 도전은 뒤로하고 반대로 실패는 겪지 않으려는 방어적 성향과 특성의 영향이 크다는 말이죠. 방어적 성향에는 정신건강을 관리해야 된다는 생각도 들어있습니다. 젊은 층은 정신건강에 문제가 많기에 술에 더 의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결과는 정반대라는 말이죠. 오히려 멘탈 케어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주류 소비도 줄어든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온라인 세계의 발전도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온라인 세계의 발전은 관계와 더불어 우리의 행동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죠. 과거에는 사람을 사귀고 함께 놀려면 만나야 했습니다. 다 큰 남자들끼리 만나서 뭐 할 게 딱히 있나요? 술이나 마시면서 이야기나 하는 거죠. 하지만 이제는 온라인으로 교류하고 노는 문화가 너무나 많이 퍼져 있습니다. 만나는 횟수 자체가 줄어드니 술 소비량도 줄 수밖에 없죠. 또 과거에는 내가 아무리 부끄러운 짓을 했더라도 목격한 사람과 나를 제외하면 모르는 일이었지만 이제 흑역사는 역사가 아니라 박제되어 계속해서 돌아다닙니다. 지울 수도 없고요. 여기다 전세계 젊은이들의 상황도 안 좋습니다. 부모 세대보다 가난한 세대, 청년 실업, 올라버린 집값에다 월급의 절반을 차지하는 임대료, 적어도 이것들은 선진국이라 불리는 나라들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죠. 미국과 일본은 청년 실업에서 제외해야겠네요. 한국은 특유의 전세 문화 덕에 월세가 월급의 절반은 아니지만 채널의 전세제도의 몰락에서 이야기했듯 전세가 사라지고 임대료가 치솟는 게 먼 미래는 아닐 듯 합니다. 실제로 왜 술을 자주 안 마시냐는 질문이나 설문조사에서 항상 상위권에 있는 게 돈입니다. 미래도 불안정하고 가처분 소득도 크지 않으니 상대적으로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야 하죠. 코로나의 영향도 있습니다. 우리는 느끼지 못할지도 모르지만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죠. 코로나가 터지면서 일상과 산업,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경제위기, 사회위기, 전쟁 등 큰 위기 이후 정착한 상태를 뜻하는 뉴노멀이 새로운 일상이 자리 잡게 되면서 젊은 세대의 음주 이탈을 가속화시킨 면이 있죠. 이미 산업은 주류시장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주류시장의 트렌드는 두 가지로 갈라지고 있죠. 하나는 무알콜 혹은 저알콜이고 하나는 술이 하나의 미식으로 편입되고 있다는 겁니다. 아사히는 이미 미국의 무알콜, 저알콜 스타트업 투자 펀드를 설립하고 무알콜 맥주 개발 업체인 옥토피 브루잉을 인수해 북미 시장에 뛰어들려고 하고 있고 다른 주류 업체들도 스테디셀러 제품의 무알콜 버전을 출시하고 있죠. 맥주뿐만이 아니라 데킬라, 진, 위스키, 칵테일, 와인까지 무알콜 제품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언뜻 아니 그럼 음료수를 마시지 무알콜을 왜 마시지라는 생각이 들지만 역시 저는 우물안 개구리였습니다. 무알콜, 저알콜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거든요. 국내 무알콜 맥주 시장은 이천십사 년 팔십일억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백십오억, 이천이십사 년은 아직 안 나왔지만 약 칠백억 정도로 추산됩니다. 한국이 이 정도고 미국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년 대비 일 년 만에 약 두 배 성장했고 매년 약 오십 퍼센트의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평가되죠. 독일의 통계 데이터 전문 사이트 스태티스타의 예측을 보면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이백오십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 전망되고요.
사실 이야기한 것들 말고도 현재 무알콜 시장의 전망은 황금빛밖에 없습니다. 술을 즐기는 사람들은 더 이상 마시고 죽자가 아닌 술을 즐기자는 분위기로, 미식으로 즐기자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죠. 소비자들이 맛있는 술을 찾으면서 오히려 고급 주류의 매출은 성장했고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는 절주, 금주 트렌드는 단순히 트렌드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화 자체가 변화할 가능성이 높죠. 개인적으로 술을 거의 안 하는 저에게는 좋다고 생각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잠깐 광고 타임을 좀 가질까 합니다. 수분은 빠지지만 링티는 지킨다. 링티와 저희 채널이 특가로 몇몇 제품들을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일하거나 놀 때, 게임할 때 뭘 마시면서 하시나요? 저는 언제나 커피 아니면 탄산음료였습니다. 물을 마시면 되지 않냐, 이게 사실 저 같은 분들은 아실 텐데 좀 심심합니다. 뭔가 맛이 좀 나야 일할 기분이 난다고 해야 하나, 습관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제 나이도 좀 들었고 몸이 예전 같지 않아지면서 담배도 전자담배로 바꿨지만 마땅한 음료를 찾지 못하고 있었는데 링티 괜찮습니다. 일하면서 운전하면서 어디 갈 때 부담 없이 마시기 좋습니다. 단순히 맛만 있는 게 아니라 링티의 경우 비타민과 영양 보충, 마시는 형태로 수분과 에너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죠. 링티 제로의 경우는 K리그 공식 음료로 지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링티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몇 개 더 있는데 보틀과 함께 제공되는 수분 콜라겐, 관리하시는 여성분들을 위한 라이티와 식사 대용으로도 먹을 수 있는 고소밀, 영양제인 올케어도 있습니다. 이벤트도 진행하는데 선착순 이십 명에게는 수분 콜라겐 한 박스가 무료로 배송되니 빠르게 구매하면 더 이득이겠죠. 구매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링티제로 복숭아맛 스물네 개 입을 열 명에게, 그리고 카톡 채널 추가해주시는 분들은 추가 쿠폰 이천 원도 제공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링티와 함께한 알콜의 몰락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